자, 유하 반갑습니다. 5월 밸패 반영 tier표를 좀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몇 개 좀 변동이 좀 있었는데, 일단 저걸의 haste, 그리고 밸패 받은 캐릭터들부터 조금 이야기해 볼까요? 알베도 뭐 오버로드 콜라보들도 조금 이야기해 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월광 셰나랑 브리기타, 얘네 둘은 아직 캐릭터 출시는 안 됐는데 대충 그래도 제 예상에는 뭐 이렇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이야기해 볼 것 같아요. C에 있는 캐릭터들 전부 다 뭐 구리다는 건 아니고요. 얘들은 이제 어느 정도 각을 보고서 뽑아야 한다는 소리거든요. BC가 전부 이제 각을 보고 좀 골라야 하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긴 한데, C는 조금 더 그게 그 지분이 과하다 뭐 그런 느낌이고요. 이 S 캐릭터부터 좀 얘기해 볼까요? S는 이번에 적케이가 상향을 먹었잖아요. 아, 캐릭터가 진짜 너무 좋아요. 눕덱에서도 좋고 속덱에서도 좋고, 얘가 이제 보통 다른 아군 캐릭터가 죽으면은 시드에다가 막 면역 주고 이제 자기는 버프까지 켜지는데, 그래서 타겟팅이 1순위가 되다 보니까 반격에 첼레 주는 게 좋더라고요. 이제 타겟 맞으면은 반격하고 그걸로 이제 피 힐 회복하고, 이제 거기에 뭐 강화 벗기면은 이제 또 회복하고, 그러니까 다른 아군이 죽으면은 얘 패시브로 D까지 올라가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뒷심이 챙겨지니 뭐 속덱들이 적케이를 선픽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눕덱에서 쓰는 건 당연히 좋은 건데 속덱에서까지 쓰니까 좀 약간 박탈감 느껴진다 해야 하나? 원래 적케이는 눕덱 전용 캐릭이었는데 NTR 당한 것 같기도 하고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아요. 그 다음에 폴이랑 지일린 이렇게 두 마리는 내가 볼 때 선턴잡이의 신인 것 같아, 얘네 둘은. 나는 또 궤도가 좀 다르니까. 제뉴아도 얘 눕덱에서 쓰려면 선택지가 없어. 무조건 저항 제뉴아 해야 하고, 이제 저항 제뉴아 못하는 애들은 그냥 제뉴아를 써야 하는데, 그냥 제뉴아 쓰는 애들은 그냥 쓰면 안 되는 게 더 빠른 속도로 해서 찍어 누르면은 제뉴아가 또 쓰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눕덱들은 저항 제뉴아를 쓰는 건데, 결국 속조쿠들이 이제 제뉴아를 잘 쓰고, 이제 그냥 제뉴아를 쓰는 사람들은 저항 제뉴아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여러모로 캐릭터가 뭐 이제 생존기도 보장돼 있고, D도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역속성인 카리나 아리아 이런 거 뭐 알바노하고 그냥 맞춰버린 다음에 요단강 익스프레스 보내버리는데 캐릭터 성능 진짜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. 딱 보면 스킬 세트 구성이 신피네 막으라고 나오는데 신피네만 죽이는 게 아니라 그냥 다 죽여. 그냥 에픽세븐의 캐릭터 전부 단장님이 그냥 다 썰어버리거든요. 아, 이거 좀 캐릭터 문제 있습니다, 제가 볼 때는. K는 사실 앞으로 캐릭터가 어떻게 출시되냐에 따라서 뭐 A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B에 갈 수도 있는 캐릭이라 생각하는데, 나는 아직 그래도. 근데 얘네 5명 정도는 내가 볼 때는 앞으로 한 1년은 더 S에 있을 것 같아. 얘네 5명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셀린도 상향을 먹었죠.
셀린이 이게 캐릭터가 얘도 너무 좋아졌어요. 이 스킬에 이제 소울번이 생겼잖아요. 그 소울번에 B급 공증 받고서 3스킬 그으면은 진짜 어지간한 캐릭터 다 그냥 가거든요. 역속성 캐릭터 아닌 이상은, 아니면 뭐 이제 생존기로 뭐 피해량 감소가 있다 뭐 그런 게 아니면은 다 보내버리니까, 풍문으로는 셀린 선pick 받고도 그냥 게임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도 있고, 상향을 5번 쳐먹고서 드디어 메타 체인저가 되신. <laughs> 아, 근데 메타를 바꿔도 너무 바꿨잖아. 근데 뭐 그렇게 아예 대처가 안 되는 건 아니고, 내가 볼 때 월광세나가 나오면은 조금 억제가 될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추측이긴 한데 아무튼 그렇고 상향을 받아도 너무 잘 받았다. 카리나, 리무루 이렇게 뭐 있고, 여기서 뭐 A에서 이제 좀 특이점이 와서 뭐 변동이 있었던 캐릭터는 내 생각에는 해랑디랑 신피네가 좀 쓰기 힘들어진 것 같거든요. B에 내릴까 고민하다가 그냥 A에 줬는데, 신피네는 이제 제뉴아 때문에 힘들고 많이 힘들고, 그리고 해랑디는 이제 적케이 때문에 또 힘들고, 적케이가 치명피해 상관없이 그냥 고정딜로 이제 박아버리잖아요. 그래서 해랑디 잘 잡더라고. 그래서 둘이 사이좋게 B에다 내릴까 했는데 일단은 그냥 A에 줬습니다. 다음에 이제 월광세나 그리고 브리기타 이렇게 일단은 여기 항목에 있길래 넣어는 놨는데 제 추측으로는 브리기타는 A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아니면 이제 B 정도이려나. 월광세나도 얘도 좀 고민되긴 하는데 일단은 B에다 줬어요. 좀 아직 출시되지 않은 캐릭이고 뭐 써보지도 않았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좀, 이제 월광세나는 제가 볼 때는 셀린 카운터로 좀 잘 일하지 않을까 싶은데, 뭐 셀린한테 타겟팅 당할 캐릭터를 후열에다 둔 다음에 이제 역공을 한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도 가능할 것 같고, 아니면은 이제 뭐 해랑디한테 이제 고정디 같은 거 박아버리니까 해랑디 상대로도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뭐 세팅도 좀 다양하게 기사니까요. 다양하게 줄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, 브리기타는 스스로 그 약화 효과를 해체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면은 무조건 강화를 못 말게 하는 그런 캐릭터죠. 바루카라든지 아니면 뭐 디리베시라든지 아니면 사장 체르미아라든지 이렇게 해체하고서 뭘 하는 캐릭터가 아니면은, 셀린도 그렇네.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서는 브리기타가 다 쌈 싸먹거든. 그래서 이렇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향을 받았죠. 현바가. 현바 상향 받았는데 써보니까 진짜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제 솔직히 속덱에서 현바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절대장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. 아니면은 뭐 밴 픽으로 이제 좀 뭐 케어를 하던가. 오버로드 캐릭터도 조금만 이야기할까요? 알베도가 아우리에 수호 끼고서 되게 득 보는 사람도 많았고, 그냥 3층 주고서 득 보는 사람도 많았고, 속덱 마기로 좋은 것 같아. A에 보낼까 했는데 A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은 기사 라인업이 전부 다 그냥 B에, 저는 B에다 그냥 내려버렸어요. 왜냐하면은 이 셀린 얘가 너무 좋아. 소울번 3스킬 하잖아요. 근데 이 3스킬이 피해 분배 무시야. 그래가지고 아니 뭐 알베도 아니 아오리 알베도 뭐 아밍 뭐 야타 아무 하여튼 뭐 기사 무시하고 그냥 딜을 박아버리니까 기사 뽑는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아, 천재를 저는 C에다가 내릴까 했는데 뭐 시청자들이랑 좀 의견 조율을 하다가 그냥 다시 B에 줬거든요. 근데 전 요즘 천재도 쓰기 되게 힘들다 생각해요. 얘 캐릭터가 진짜 그냥 강부의 침묵 거는 거 하나 빼고는 힘싸움이 전혀 안 돼, 캐릭터가. 뭐 적케이는 이제 뭐 살린 다음에 평타하고 뒤 넣고 회복하고 별의별 쇼를 다 하는데 얘는 진짜 강부의 침묵 one tool이라 가지고. 라비도 좀 상향을 먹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해랑디 하나 카운터 보고 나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캐릭터한테 좀 괜찮냐 물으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. 그 다음에 샤르티아는 쓰는 사람이 잘 없네요. <laughs> 저는 괜찮은 캐릭이라 생각하는데 애초에 지금 메타가 뭐 회피 캐릭터가 3, 4pick에 아니면 1, 2pick에 이렇게 쉽게 나오는 구도가 잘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내가 볼 때 이 적케이 때문인 것 같은데, 적케이가 피하든 안 피하든 뭐 딜 15,000, 14,000 박아버리는데 이런 애가 선pick으로 나오는데 회피캐가 어떻게 뭐 2pick에서 4pick까지 나올 수 있겠어요? 저는 샤르티 아직도 괜찮은 캐릭이라 생각하거든요, 회피 캐릭터들 상대로. 그런데 지금 메타를 좀 잘 못 다루고 있는 것 같다. 언제든지 잘 쓸 수 있지 않을까? 일단은 지금은 C에 있어요. 그리고 라피카도 요번에 상향을 먹었는데 라피카가 이슈가 좀 있었죠. 아무래도 뭐 밤릴리를 한 방에 컷내는 게 얘들 의도와는 다르게 이제 밸패를 먹었던 건지, 그래서 hotfix로 다시 조정이 됐는데 밤릴리를 한 번에 컷낸다, 뭐 현비안을 한 번에 컷낸다, 그게 없어진 이상 내가 볼 때는 그냥 C에 있는 캐릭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속파츠 캐릭터들은 얘가 이제 출시가 됐는데 솔직히 얘 쓸 자리에 그냥 남새가 들어가도 되고, 내 생각에는 남새가 그냥 얘 들어갈 자리에 남새 들어가도 된다 생각하거든요, 저는. 모르겠다. 나중에 연구가 되면 좀 더 좋아질 수 있으려나. 지금은 근데 답 없는 캐릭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컷신 보면은 되게 화려하게 뭐 저기 월광 오성보다 더 좋게 나온 것 같아. 보면 애니메이션도 되게 길고. 아니 남캐에다가 왜 그렇게 공을 들이는지 모르겠어. 아니 월광셰나에다가 더 공들여주지. 그 다음에 방실이랑 화디카, 이거 두 개도 좀 이야기할 게 있는 게, 방실이가 라이아를 되게 잘 잡거든요. 라이아 침묵 두 턴 걸고 행계를 쭉 밀어버리니까 라이아를 되게 억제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속도 14장판이란 것도 에픽세븐에서 독보적이기 때문에 속초크 파츠들은 다 여기에 모아놨는데 혹시 티어 등급을 두자면은 A에 갈 수도 있다 생각해요. 그 다음에 화디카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속초크 파츠로 얘만한 게 없더라고. 이제 폴리티스나 아니면은 유시멘의 유피나나 이런 애들을 이제 행계를 막아버리니까 에다나 아니면 행계 올라오는 캐릭터는 쓰기 힘든데 화디카 얘는 행계를 감소시키는 거잖아. 얘도 혹시 뭐 티어를 갈 수 있다면 뭐 B? 자, 이렇게 5월 밸패 반영 티어표 좀 만들어 봤어요. 뭐 어떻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 정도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월강셰나랑 브리기타가 나오면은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저기 캐릭터 출시되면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유바.